부산아 기다려라. 해운대. 인사해주세요. 지오도 있어요. 와우.
비가 그래요.
어? 전복해 먹었다고?
어떻게 드릴까요?
저 따라주세요.
따 드릴까요?
네.
롯데월드. 저는 지금 안 자고 바로 우준이네 가서 조금 자려고요. 제가 혼자 잘 못 일어나요, 아침에. 그래서 거기서 자고 있으면 김우준이 일어나서 저를 깨우겠죠? 야! 야, 일어나! 이러면서 어쨌든 그 집에 가서 자다가 걔가 깨우면 일어나서 저희는 부산으로 갑니다. 부산아 기다려라. 해운대. 저 진짜 이번 부산에 가서 근데 뭐 안 하고 좀 많이 잘 쉬고 싶어요, 여러분. 저 부산 갈게요. 양날 들어왔어요. 아, 저보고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이불 깔아놨네요. 이렇게 밝은 데서 나보고 자라고. 커튼을 좀 쳐야겠네요. 아이씨, 이 정도면 뭐. 헤어몬이 진짜 까불까불거리고 저한테 진짜 못되게 말하고 짜증나게 하지만 그래도 뭔가 츤데레가 있어요. 이불 이렇게 다 깔아놓고 저 핸드폰 충전하라고 옆에다가 선 뽑아가지고 이렇게 넣고 자네요. 그냥 평소에나 잘해. 저는 일단 어쨌건 자보겠습니다. 너 짐도 다 안 쌌어? 짐도 다 안 싼 거야 지금 우리 가는데? 그래놓고 지금 나보고 뭐가 어째? <laughs> 여행 가기 싫으시면 말을 하세요. <laughs> 여행을 너무 가고 싶어하는 캐리어. 뚜루룽. 김해 공항. 짠. 김해 부산 써있잖아. 한국말 모르니?
I'm sorry, I can't come in.
<laughs> 국적을 알 수 없는 분. 영어를 썼다가 불어 되지 않는 불어를 했다가.
Excuse me?
지금은 김우준 씨가 또 차 없이 잘 못 다니시는 분이라 <laughs> 차를 또 렌트하셔가지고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와, 저기 뻥 뚫린다. 짜잔, 저희 저번에 이어 바로 첫 번째 집을 여길로 선택했습니다. 어때요? 오랜만에 다시 먹는 소감을?
네, 아주 맑습니다.
그때 먹고 감동받으셨던데.
너무 맛있어요.
양날. 저희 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라라. 요즘에 이게 아닌가? 뚜둥. 어떠세요?
어머 어머 어머. 저는 이제 숙소에다가 짐을 풀었고요. 우준이는 너무 피곤해가지고 조금 쉬고 있는다고 해서 저도 너무 피곤한데 도착해서 바로 앞이 바다인데 안 보고 저녁에 나오기엔 조금 아쉬워서 산책을 잠깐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바다만 딱 보이시나요? 해운대 바다입니다. 저는 어딘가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잠깐 이거 먹고 들어갈게요. 저희는 지금 오자마자 둘 다 완전 뻗어서 자다가 밥 먹으러 갈게요. 아, 텐션이 너무 안 좋네. <laughs> 안 되겠다, 텐션이. 저희 둘 다 키테렉스 잠바를 입었어요. 하지만 얘 거는 100만원짜리, 내 건 싸구리. 저렇게 못되게 말을 해요, 저는. 저희는 여기 고반 식당으로 왔습니다. 우준이는 아까 등산을 갔다 왔나봐요. 할 말이 별로 없어요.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똑같다.
안녕. 인사해주세요. 엄마. 지오도 있어요.
나 이거 나도 유튜브 이거 찍고 있어. 부산 브이로그.
지오랑 안지 되게 오래됐는데.
형이 그때도 이렇게 찍었잖아, 먹는 거.
<laughs> 자, 먹어보세요. 어때요? <gasps> 와우.
아, 촬영 시작한다.
인사해주세요.
자, 하나씩 골라봐요, 마음에 드는 거.
네 개 골라야 되면 하나씩만 고르기.
난 이거. 내가 메인. 형, 이거 시간초 있다.
어딨어?
빨리 하나 골라.
어? 나! 짜증나.
잘 나왔어. 배경 효과도 있어.
너무 다 가려지는 거 아니야?
키티를, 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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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티. 아, 그런가?
너무 화려한 진한 거 말고 옅은 걸로 해.
<laughs> 역시 전문가들이어서.
그래, 이런 게 잘 보이잖아, 다. 오늘도 이렇게 추억 한 장.
정말 이거 참 좋아한다, 너네.
이거 너무 재밌어, 찍을 때마다.
그리고 이거 사진 집에 가서 보아.
한 장.
저희는 맥주 이렇게 하나씩 다 손에 들고 해운대 바닷가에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맥주 하나씩 들고 해운대 바닷가에서 먹고 하고 있습니다.
아, 따라하지 마.
저희는 지금 바다에 맥주를 사가지고 가려고
아, 진짜 짜증나.
진짜 멍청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짜증나.
똑같이 말 못해. <laughs> 진짜 멍청해.
저희는 한번 청춘을 즐겨볼까요?
아, 지금은 또 시작이야.
Let's go!
양날. 내 효과 준 거야.
무슨 효과야?
이거 낭만 효과.
지랄하지 마.
어때? <laughs> 그리고 욕을 하면 어떡해요.
낭만, 되게 낭만 있다.
저의 유튜브인데 낭만 있죠?
낭만 있네.
어때요?
좋아요.
야, 나 여기 계단인 줄 알고.
저 어때요?
그저 그래요.
<laughs> 뭘 봐.
아, 그래? 카메라 들었다고.
말해봐, 네 팬들한테 한번 해봐.
치얼스.
지오의 본 모습을 제가 오늘 꼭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한잔 해. 맥주 한 캔 해, 형 빨리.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거? 유튜브라는 건데?
아, 유튜버세요?
알아? 네?
유튜버세요?
네, 저 먹방 하는데?
봤어요. 아, 봤어요.
저 먹방이에요.
양갈래님.
아니요.
아니야, 그 양세발이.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와, 진짜 올드해. 야, 네가 진짜 최악이었어.
형 진짜 방금 최악이었어.
와, 진짜 최악이었어.
왜?
이거 내가 올릴게요, 꼭.
차라리 형 양갈래가 낫다.
양세마리. 오! 진짜 최악이네요, 드립이. 바다 진짜 예뻐. 안 보이네, 하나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바다 예쁘다녀.
아비야, 미안해.
으이씨, 여기 뜯어버리고 싶네.
우와.
최악이다, 진짜.
어서 오세요.
저희 TV에 나와주세요. 저희 TV에 나와주세요.
아니, 저희 지금 양날이에요. 안녕하세요, 양날입니다.
저희 TV에 나와주세요.
여기에 파르크 사장님 박모가님입니다.
파르크 사장님, 뭐가 무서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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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동가득.
우와 우와 우와. 무서워요. 우와, 감사합니다.
여기는 서울대 출신 제 후배.
안녕하세요.
자랑스러운 나의 후배. 아, 진짜 너무 피곤한 상태네요. 기절하고 잠들었다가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닷마루 전복죽을 먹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우진씨. 인사 똑바로 안 하세요? 내니들 무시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랜디들.
<laughs> 이렇게 핫하게 발렌시아가에다가 에리스를 입으셨네요.
I'm Ellie.
<laughs> 저는 지금 오늘 이렇게 30 총천연 칼라로 옷을 이렇게 코디했어요. 아, 이따 만나요.
맥주 한 캔 해, 형 빨리.
미더덕 해장국이랑 전복죽까지. 태어나서 처음으로 우준이한테 뭘 얻어먹었어요.
<laughs> 저 오늘 하루를 처음 사신다고요?
기념일로 <laughs> 아니, 기념일로 달력에
<laughs>
저희 전복 회도 먹었어요.
적어놓을게요. 아, 전복회도 먹었어요, 우리.
어? 전복회 먹었다고?
역시 또 센텀에서 해롱이를 만난. 이렇게 팬 서비스를 진짜 너무 열심히 잘해주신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진짜?
실물 후기. 아, 진짜요?
양날 말고 헤어몬 얘기입니다.
네네네. 지금 인트로를 못 찍어서 다시 찍으러 가시는 헤어몬이신데 저는 이렇게 또 한번 배웁니다. 이런 프로의 정신. 네, 여러분, 저희는 언양불고기에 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저희는 언양불고기에 왔습니다.
처음 오시죠?
네, 전 처음 와요.
아, 그럼 나오세요. 저희 룸입니다. 안에 누가 있나요?
어, 뭐야.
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우와.
너무
눈알 빠진 것 같은데?
두 개 먹을 거야.
어떠세요? 저희는 소고기라서 좀 빨리 달려볼게요.
그래서 살찌는 것 같아.
아무래도 유튜버가 3명이다 보니까
오디오가 없어서.
누구 영상이 제일 재밌을까요? <laughs> 여러분들 영상에서 많이 확인해주세요.
양날 스테이크. 대기업 유튜버님이 이렇게 털털한 모습을 또. 혹시 그거 발렌시아가 입고 지금 엉덩이 대고 앉으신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우와, 쿨하다.
저는 별로 아끼지 않거든요.
역시. 커피까지 이렇게 다 사다 놓고 계시고. 와, 오늘 생일이세요?
네, 그럼요. 왜요?
<laughs> 기분이 좋아 보이시는데?
아니에요. 오늘 기분 되게 별로예요.
별로야요? 아.
네, 저는 예쁜 것만 보고 싶은데 자꾸.
<laughs> 저랑 근데 대구도 가야 되고 파리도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양날 스테이크. 와우, 여러분, 저는 드디어 제 부산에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귀여운 동생 갱비에 얼마 전 오픈한 헤어샵에 왔습니다. 와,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이 목적으로 다들 이제 오신 거구나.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너무 잘생겼죠? 와,
아, 이거 푸드를 주구나.
너무 예쁘다. 잘 해놨다.
예.
야, 청소기.
평범한가 본데.
예. 이렇게 한번 도전!
도전!
아빠의 도전! 지저분하고 지금 옆에 막 들쑥날쑥한 이 옆머리가 어떻게 정리될지 기대해주세요.
아, 떨린다 나. 아,
헤어스타를 지금 어떤가요, 마음이?
떨리네요.
아, 그래요?
네네.
네, 한번 잘 부탁드려볼게요.
네네.
아, 사랑합니다.
머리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우와, 레고 같으세요.
와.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저 양날이야.
아, 저기
우와, 이마가 어디까지 있으신 거예요? 콧구멍이 되게 귀여워.
와, 이빨은 라미네이트 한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 이빨 되게 이쁜데?
제가 원래 좀 치아가
어떠세요? 머리 감아키는 거 보면 느낌 딱 오지 않나요?
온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두 분이 처음이시라 사이가 아직까지는 좋으신데, 네, 헤어몬이 표정을 잘 못 감추는 편이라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저 예민하지 않아요.
아, 너무 부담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목젖을 한번 탁 칠까요? 탁. 안녕하세요. 일하시는 분이신가요?
네, 머리 좀 하실래요?
무슨 담당이세요?
드레드 전문.
네?
네? 전 머리 닦기 전문.
아, 지금 혹시 초등학교 3학년 머리 맞으시죠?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헤어몬이라고 합니다.
머리가 어떻게 되신 거예요? 헤어 아티스트 맞으시죠?
네.
근데 본인 머리에는 관심이 없으신 거예요?
원래 그 알죠? 장인들은
장인, 정인 같은데요?
<laughs> 아, 정인 노래지 뭐였지? 네. 아, 뭐였지? 하고 싶어. 어떡해.
<laughs> 정인 노래 하나, 둘, 셋!
떠나가지 마.
양날!
저는 그냥 여기 이렇게 여기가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아니, 원하시는 하다가면서요.
그냥 이것만 일자로만 이렇게 가면 끝이에요 사실.
일자로.
그리고 한 번만 더 볼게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너무 이렇게 저는 전혀 예민하지 않아요.
저는 여기 머리를 해드릴게요. 거기 어떻게 해드릴까요?
우와.
좀 닦아주세요.
그치?
닦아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와.
뭐 하세요?
닦고 있어요.
아, 저는 그냥 마사지만 좀 해주실래요?
아, 마사지 닦는 것까지 요금은 들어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맛있어요?
그리고 뒤엔 약간 새콤한. 네.
네, 여긴 달고,
우리 원장님은 약간 째정님
여긴 맵고.
어? 어?
아, 나 진짜.
아,
진짜다?
이거 뭐지? 샴푸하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물 온도 어떠세요?
아, 네?
물 온도 어떠세요?
시원하네요.
시원해요.
날이 더워져가지고.
좀
얼굴에 뭐 좀 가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굴 가려드릴게요.
<laughs> 네.
꽃 느낌으로 눈 가려드렸어요.
아, 씨발.
샴푸 들어갈게요.
아.
아?
아, 아.
왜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흥 한번 하세요. 흥. 요즘 커트가 너무 잘 됐어요.
커트요?
네.
저 커트 안 해도 돼요?
네?
저 커트 안 해도 돼요?
뭐라고요? <laughs> 마무리 해드릴게요. 마무리. 수건이 없어가지고 손으로 털어드릴게요. 끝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요거는 네, 그럼요.
끝이에요?
말려줘야지.
아, 말려드려야 되죠. 얼굴이 한층 뽀얘지셨어요. 마사지 때문인가? 이게 약간 종아리를 세워야 되거든요.
네.
제품 발라드릴 거예요.
네? 아, 저 괜찮아요, 제품은.
안 괜찮아요. 컬크림 발라드릴게요. 오늘 파마가 잘 되셨으니까.
되게 매니저 같은데.
어머, 빨리 뒤에 회오리 한번 즐길게요. 네. 제대로 돌아갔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끝을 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좋네요. 아주 만족스럽.
어우, 지금 너무 핸섬 가이신데요?
뭐야 이거?
네? 네, 저희 이번에 계산 들어간 거는 헤어 두피 마사지랑 이잡기, 얼굴 <laughs> 마사지랑 헤어 샴푸, 스타일링까지 해가지고 320만 원만 주시면 돼요.
네.
저기요! 야! 좋대꾸!
가는데 활짝 웃어 이러지 못해 너 살짝 웃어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거 아이고 좋은 날. 감사합니다.
Have a good night. 좋대꾸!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날. 여기 아침 <clears throat> 8시 50분이고요. 물이랑 어제 술을 조금 마셔서 머리가 좀 아프네요. 섞어 마셔가지고. 술은 섞어 마시면 이렇게 머리가 아플까요? 일단 뭐 간단하게 먹을 거를 먼저 사고 물을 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날. 여기 돼지국밥집이 오픈을 해서 돼지국밥을 포장해 가려고 합니다. 섞어국밥 하나랑 돼지국밥 하나 포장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저희는 이제 이거 먹고 아침에 롯데월드를 갈 예정인데요. 벌써부터 겁이 나지만 그래도 부산에 새로 생겼다니까 저희가 또 이렇게 놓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가볼게요. 뽀얗네요. 여기랑 이렇게 반창까지. 근데 제가 안 나오네요. 얼른 나와 봐. 어머 어머 어머. 와. 와우. 롯데월드. <clears throat> 목이 너무 걸걸한데. 롯데월드. 너 무서운 거 잘 타세요?
번지 드론만 빼고 다.
그럼 드론부터 타요.
여러분, 양날 채널.
되게 이쁘게 해놨다. 풋대신 느낌? 저희 학원 늦었어요. 응? 오!